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심각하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똑같이 하지 않으면 엄청나게 큰일이 나는 줄 알죠. 하지만 대가들은 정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삶이란 카테고리에 저장한 인사이트가 몇 개 있는데요. 여기서 찰리 멍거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생의 비극은 소심해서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거다. 그리고 나발은 이렇게 말을 하죠. 세상은 네가 태어날 때 생기고 죽을 때 사라진다. 때문에 너의 삶은 자유롭다. 어떤 것이든 세상에 생기고 없어지는 것에 비하면 사소함으로. 그러니 너의 삶을 마음껏 즐겨라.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든 빌 게이츠든 산속에 사는 자연인이든 모두 똑같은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생각보다 더 자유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 짓을 하든 끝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물론 이 말이 무작정 도전을 해보라는 말은 아닙니다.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걸 해보라는 거죠. 내가 죽기 직전에 최대한 후회하지 않게 말이죠. 저는 제가 판단을 내릴 때 사용하는 한 가지 사고 모델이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A라는 선택지와 B라는 선택지가 있다면 10년, 20년 후에 나는 어떤 선택을 내릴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10년, 20년 후를 대입해보는 이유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판단해야 생애 총 손익을 제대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야식을 먹는 습관은 지금 당장을 보면 기분이 좋죠. 하지만 인생 전체로 보면 엄청난 마이너스가 됩니다. 반대로 매일 운동을 하는 습관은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인생 전체로 보면 엄청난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저는 판단을 내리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선 지금의 판단이 지금 당장 얼마만큼의 영향을 주는지가 아니라 인생 전체에서 얼만큼의 영향을 주는지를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알기 위해선 10년 후의 나, 20년 후의 나를 대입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10년 후에 제가 미국에서 엔지니어 일을 하는 것과 나만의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고 파는 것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두 번째가 정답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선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건 네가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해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그래서 또 다른 가정을 붙여봤습니다. 만약 네가 하는 일이 100% 실패한다면 과연 너는 어떤 것을 고를 것인가 하고 말이죠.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봐도 두 번째를 고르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실패와 성공을 떠나서 훨씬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가 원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고 있죠. 물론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하는 말이 지금 당장 회사를 때려치우라는 말은 아닙니다. 저는 사람마다 자신한테 맞는 라이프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서 훔쳐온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라 정말 나한테 맞는 라이프 스타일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단 한 가지의 욕망을 찾는 겁니다. 그래야 그 목표를 향해서 도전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가 이루고 싶은 단 한 가지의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욕망을 찾았으면 그때부터 그냥 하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의 끝은 정해져 있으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